뒤에 차들이 많이 오는구나. 차들 좀 뭐야? 왜, 왜 꺼먹었어?
스탠드.
<laughs> 오케이, 천천히 가자. 지게차 고고고. 지게차 옆으로 바로고 대기. 제네시스 지나가면 속도 땡겨서 고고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원태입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에 장거리 투어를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멤버는 어, 윤주임하고 저 둘이서 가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가리왕산입니다. 가리왕산은 강원도 정선에 있고요. 어, 제가 가리왕산을 겨울에 이제 등산을, 설산으로 이제 등산을 갔던 적이 있는데 힘들었던 걸로 아마 탑쓰리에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 알바를 좀 했습니다. 어, 등산에서 알바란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오는 거를 알바라고 하거든요. 어, 왜 그렇게 이름이 붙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어, 알바를 잘못해갖고 좀 시간을 많이 지체해서 어, 힘들게 힘들게 올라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지금 가리왕산을 가는 이유는 어, 가리왕산의 케이블카가 이제 그때 이후로 생겼어요. 제가 가리왕산 갔다 온 게 아마 십 년도 전이니까 이제 많이 바뀌었겠죠. 가리왕산의 케이블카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평창 올림픽을 하면서 이제 그 스키 점프 하는 데가 필요해서 그게 물망에 들었던 데가 가리왕산이고, 이제 선수들 점프해야 되는데 걸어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가리왕산의 케이블카가 생겼다고 합니다. 문제는, 어, 문제는 가리왕산 케이블카가 일단 올해까지는 운영을 한다고 해요. 근데 내년에 철거를 할지 아니면 계속 그 케이블카를 운영할지 모른다고 해서 한 번 더 쉽게 갈 수 있으면 케이블카 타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이렇게 목적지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케이블카도 산이 높다 보니까 거의 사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가까이 탄다고 해요. 이십 분이었나 삼십 분이었나 사십 분이었나 헷갈리긴 한데, 케이블카가 얼마나 길면은 안에 블루투스 스피커도 있어가지고 음악 설, 어, 세팅해서 듣고 가라고 그렇게까지, 어, 다 세팅이 돼 있다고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환경 파괴 때문에 케이블카를 철거한다고 하는데, 어, 저는 잘, 어, 뭔가 이건 민감한 발언의, 어, 소지가 분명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걸어 올라가는 것보단 케이블카 하나 설치해서 그걸로 그냥, 어, 정상을 찍고 오는 게 자연 파괴가 덜 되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 뭐 국민 의식이 높다면은 등산로로 해서 걸어 올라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등산 갈 때마다 느끼는 게 쓰레기 버려져 있고 <laughs> <laughs> 어, 참 그렇습니다. 어, 거기까지는 뭐 지금 투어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정리를 하고 일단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주임.
네.
덕만이가 너 지난번에 늦잠 잤다고 어, 기강을 잡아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던데.
겨울잠 시즌이라 잠이 늘어가지고
<laughs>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점점 힘들어지네.
어, 그렇다던, 그렇다더라, 덕만아. 어, 나는 뭐 할 말이 없다, 야. 어. <laughs> 아, 오늘도 무사히 조심히 잘 갔다 오자고. 아, 날씨 이래가지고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는데 안개 끼거나 구름 끼거나 비 오거나 그러면 좀 말짱, 좀 꽝인데.
어제, 어제 타고 돌아올 때 비, 아니, 구름 엄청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비 올 줄 알았어요.
어제 덥던데. 진짜 더운데, 어제.
한여름에도 탄 놈이라. <laughs> 저번, 저번 투어 갔다 오고 이천 킬로미터 탔음.
음. 아, 일 년도 벌써 절반 넘게 가고, 논들의 벼는 노랗게 익어가고.
아, 벌써 추석, 추석이 코앞이네.
음. 음. 그러니까.
아, 하루 종일 아침만 갔으면 좋겠네요.
음.
너무 눈부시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조심스럽게 짐작을 해보자면, 날씨가 겁내 이제 열대성으로 바뀌잖아. 그럼 겨울도 짧아지고 겨울이 오는 시점도 늦춰지고 해서 십이월 말까지 오토바이 탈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 저는 사는데. <laughs> 사장님 못 타세요?
<laughs> 어.
<laughs>
<laughs> 야, 씨. 야.
아, 요새 개콘의 유행 중이죠. 대사 한번 쳐봤습니다.
어.
<laughs>
어. 아, 나, 나 그거 풀버전 맨날 보는데, 야, 씨, 이걸 이렇게 당할 줄이야. 아, 부들부들하네, 갑자기. 탄다고 하면 타지. 아, 하지만, 음. 나는 어쨌든, 뭐, 사계절 동안 신문을 돌렸잖아. 일 년 넘, 일 년 넘게. 이제. 그때 그 눈에 미끄러짐 그런 걸 너무 경험을 해봐서, 싫어. <laughs> 너무 싫어. <laughs>
장비만 좀 더 사면은, 아, 완전 한겨울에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그치? 열선으로 막 도배를 하고 하면은 충분히 타지. 어차피 거기에다가 바이크도 할리처럼 별로 안 기울이는 그냥 직진 one tool 이제 그런 바이크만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탈 수 있지. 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발이 이제 빙판에 발이 삐끄덕 미끄러지면 난 무조건 넘어가잖아. <laughs> 이제 어?
아,
<laughs> 답이 없어. 그게 무서운 거지 이제.
시즌 오프도 얼마 안 남았는데 구월에 부지런히 타야겠어요.
음, 음. 열심히 타자. 일 박 이 일이고 뭐고. 아이고 조심. 음. 와우, 안개 씨. <laughs> 이 동네는 안개 그칠 날이 없네.
아니, 차들이 되게 빨라 보인다. 내가 지금 속도계가 가려서 모르겠는데 지금 기본 백십은 되는 것 같은데.
어, 생체 속도 계신데요?
<laughs>
아, 이게 짬에서 나오는 그건가?
어, 그치. 앞에 할리한데.
아, 여전히 반짝거리는
음. 그래도 뭐 안전을 위해서 저거 차박이 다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경찰처럼 빨간색, 파란색 이건 안 했으면 좋겠어. 할 거면 그냥 노란색이나 흰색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태극기의 국뽕인가? <laughs> 경찰 생각 안 하고 태극기로만.
<laughs> 음, 아, 태극기. 야, 핑계거리 주지 마라, 성관아. <laughs>
이거는 국뽕에 차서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
음, 조심조심. 브레이크 신호등. <laughs> 씨알에프였으면 못 썼어, 이거.
<laughs>
<laughs>
어, 씨알에프 최고속은 이 정도인가요?
백이십, 백, 백이십, 백사십이었던 것 같은데?
씨알에프도 육 단계인가요?
어. 아, 근데 브레이크가 꽉 잡아도 락이 안 돼. 에이비에스 뭐하러 달아놨나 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어, 도로에서 그랬고, 흙길에서처럼 그립이 약한 데서는 확 잠기긴 하겠지만. 그래가지고 조금 그랬어. 조금, 어, 패드를 좀 공격적인 거 써서 좀 잡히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그 생각이 들고.
뭐 여기까지 오는 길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항상 딱 저기, 저기 우회전 하는 데는 기억이 나네요.
<laughs> 음, 복숭아, 복숭아 있어서 그런가? 고고.
이천쯤, 여기 이천 거기 아니에요?
음. 여기 장호원. 이천 장호원이지. 음.
길을, 길을 못 외우니까 <laughs> 좀 특이하게 생긴 거 이런 거만 기억에 남더라고요.
음. 원래 뒤따라오면은 아무 생각 없어져, 진짜로. 앞장서서, 음, 이런 거 저런 거 봐야지 기억이 나지.
가뜩이나
안 그러면은, 아, 기억 안 나.
매번 똑같은 코스로 라이딩을 봐도 <laughs> 또 봐도 와 신기하다 이러고 또 봐도 와 신기하다 이러고.
<laughs>
<laughs> 어, 아홉 시도 안 됐는데 벌써 뜨끈뜨끈하네요.
여름이지, 아직은.
타이어 바꾸고 와 이거는 그때 그 막 코너 안 되는 거는 타이어 때문이다 이랬는데 조금 타다 보니까 또 별 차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응. 그래, 타이어 달았다고 그렇게까지 그 느낌이 그 정도 심하진 않아. 나도 여기 이, 이거 브이스트롬 타이어만 다섯 번 바꿨는데 그런 느낌은 전혀 이제 그 정도 느낌은 아니었거든.
바꾸자마자는 진짜 신세계였거든요. 와, <laughs> 와 이랬는데 타다 보니까 또 영 똑같은데.
<laughs> 음. 음, 핸들링이 원래 그런 거다라고 생각해야지 뭐. 유턴 코너 천천히.
흑흑흑.
아, 행오프 연습해야 돼. <laughs>
<laughs> 할 게 많구만 고고.
사장님은 좌코너랑 우코너 중에 뭐가 더 편하세요?
음. 당연히 오른손잡이니까 좌코너지. 우코너가 힘들어.
좌코너가 편하신 거죠?
그렇지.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어, 다 똑같아. 그래서 유턴할 때도 왼쪽으로 돌면은 편한데 오른쪽으로 유턴하는 건 자신이 없어.
저번에 말티재 갔는데 제가 우코너 겁나 못하더라고요.
음. <laughs>
근데 이게 도로 저희가 우측 통행이라서 그런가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는데,
그거, 그것보다는 좌뇌 우뇌를 쓰는데 이제 오른손잡이냐 왼손잡이에 따라서 그 뇌를 서로 대, 그 반대로 이제 쓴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오른손잡이는 좌코너 그게 쉬운 거고 우코너에 뭔가 이질감을 느끼는 거고.
아, 아직 갈 길이 멀더라고요, 저는.
<laughs> 그걸로 입문해서 그럴 수도 있어. 처음에 그래서 나는 네이키드를 권장했던 게 그런 브레이크. 네이키드가 핸들이 넓고 하니까 이제 좀 더 바이크를 다루기가 수월하고 거기서 이제 익숙해지고 하면은 이제 너처럼 R차 그쪽 가도 늦지 않다 이제 그 생각을 하기 때문에 R차 자체가 기본적으로 핸들이 좁고 그래서 적응하고 익숙해지는데 쉽지가 않아. 그랬다가 이제 내 것처럼 이렇게 핸들 넓은 거 타면은 어우 실력이 좋아졌어 <laughs> 이제 막 착각을 하면서 <laughs> 핸들 각이 좁으니까 쉽지 않아 확실히.
좁으려면 완전 좁던가 이거. <laughs> 배기량이고 기종이고 어중간한 걸 택해가지고
<laughs> 그래도 추억 많이 만들었잖아. 돈 주고 살 수 없는 추억들. 내가 이렇게 멋있다니. 이 멋있는 바이크에. <laughs>
오토바이를 돈 주고 샀기 때문에.
음.
<laughs>
<laughs> 뒤에 한 대 붙었다. 존나 빠르게.
아!
아론. 알식스의 아론이야. 아론 같은데 소리는.
지나가라고 붙어줘야지 한쪽. <laughs>
<laughs> 아, 소리 장난 아니다.
광주 멀리서 오셨네.
경기도 광주는 뭐 만물 가자. 어우, 기름 냄새. 하.
음메 기죽어라. <laughs>
<laughs> 소방기터.
아, 조만간 수확하겠는데?
그러게, 잘 익었네.
이 황금들판 볼 날이 며칠 안 남았다.
음. 바닥 울퉁불퉁하니까 과격하게 기울이지 말고.
자빠져 봐야 정신을 차릴 텐데.
<laughs> 그 정신 차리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 생각해. 이제 바이크 접고, 음, <laughs> 나 이제 지능이 높아졌군.
아?
이제 이 위험한 걸 안 타다니. 음, 그러면서 이제. <laughs> 아, 근데 요즘은 조심해야 돼. 예, 구급차 뺑뺑이 돌리는 게 너무 심해서. 어, 근데 예전엔 없다가 그게 생긴 게 아니야. 예전부터 있었던 거라서. 근데 요즘은 더 심하니까. 구십 도 코너 브레이크 한번 잡고 바닥 울퉁불퉁.
무릎?
<laughs> 아이씨, 아, 그거 보냐고 내가 못 봤어. <laughs> 엉성한. 보기만 해도 뭔가 웃긴. 아, 그거 보려다가 큰일 날 뻔했네. 아, 진짜.
이게 기울이질 않으니까 <laughs> 그냥 무릎만 내밀고 타는.
음, 음,
난 엄청 기울인 것 같은데 안 기운단 말이죠.
음, 그치. 근데 목적을 좀, 어, 잘 둬야 돼. 무릎을 닿기 위해서 코너하는 게 아니잖아. 원래 무릎 닿는 게 코너를 빨리 돌기 위해서 안정적으로 이제 그거잖아. 그거를 혼동하면 안 돼.
그래서 서킷에서나 쓸모있지 공도에서는 아무 소용없다고.
음, 그치.
서킷 코너 막 영 점 몇 초?
일단은, 음,
이런 거 좀 빨리 하려고 하는 거라고.
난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백십 킬로미터, 백이십? 넉넉하게, 백, 백이십 킬로미터에서 무릎이 닿을 일이 있을까? 이제 우리나라 도로 여건상. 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해.
그냥 살짝만 기울여도 웬만한 코너 다 가니까.
그치. 진짜 서킷이지. 무릎은 서킷용이라 생각을 해. 아니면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사진 잘 나오기 위해서 이제 과도한 무릎 닿기를 위한 자세, 이제. 어, 그것도 솔직히 뭐라고 하고픈 건 없는데, 어, 알고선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모르고서는, 아, 코너는 무릎이 닿아야 돼 갖고 이제 엉덩이 한 개만 빼는 게 아니라 한 개 반 이상 빼가지고 너무 이제 하면은 뭔가 주객전도가 된 그런 건 조금 이제 약간 걱정된다는 거지.
그래도 간지는 나니까. <laughs>
<laughs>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라고.
멋으로 살고 멋에 죽어야지. <laughs>
음.
아, 확실히 강원도는 강원도다.
음.
산이, 와. 와, 동해 표지판이 보이다니.
<laughs> 너 지난번에 여기 왔었어, 성관아, 근데. <laughs>
제가요?
어.
<laughs> 여기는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조금 있으면 이쪽 절벽에 무너져 있고, <laughs> 아마 사람들 공사할 수도 있고, 어.
아, 거기 무, 무너졌다는 거긴가요?
어.
저번에 그 사람 매달려 있던.
어, 맞아. 아, 돌멩이 많이 치웠네. 조만간 뚫리겠다. 천천히 카메라 육십. 더 이상 낙석만 없으면 길 뚫리긴 하겠다. 많이 치웠네. 브레이크.
아, 푸릇푸릇하구만. 그래도 가시거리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뭐 비 오는 것보단 나으니까.